자주국방 핵심 KF-X 전투기. 한군 이래 최대 무기 개발 사업인 한국형 전투기 사업이 본궤도에 올랐다. 전투기 개발에만 팔조 육천억 원, 백이십 대 생산에 십조 원이 투입되는 십팔조 육천억 원짜리 초대형 사업이다. 방위사업청은 이십사에서 이십육 일 사흘에 걸쳐 KF-X 사업에 대한 상세 설계 검토 회의를 갖고 어제 최종 합격 판정을 내렸다. 이에 따라 시월부터 시험용 전투기 제작에 들어간다. 이천십육 년 일월 개발 착수한 지 삼 년 구 개월 만이다. KF-X 제작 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 류광수 KF-X 사업본부장은 KF-X 개발에 필요한 상세 설계도면 일만 이천 장 가운데 구천삼백 장을 완성했다며 전투기 핵심 장치와 구조를 포함해 상세 설계 칠십팔 퍼센트를 마쳤다고 말했다. 케이에프엑스는 곧 퇴역할 에프사와 에프오 전투기 대체용이다. 에프십육 이상 성능을 가진 쌍발 엔진 전투기다. 이 전투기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배치되면 한국 공군의 전투력은 급상승한다. 개발 목표는 오 세대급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삼십오보다 낮은 사 점 오 세대지만 실제론 성능이 기대 이상이고 이미 반쯤 스텔스다. 개발기관이 케이에프엑스의 스텔스 기능 공개를 꺼리는데 레이더의 영 점 오 제곱미터 크기 정도의 비행물체로 보인다고 한다. 글로벌 시큐리티에 따르면 미 해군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와 프랑스 라팔은 레이더의 일 제곱미터 크기로 에프십오는 이십오 제곱미터, 스텔스인 에프삼십오는 영 점 영영오 제곱미터로 보인다. 카이는 이를 위해 케이에프엑스의 동체 구조를 에프이십이와 유사한 스텔스 모양으로 설계했다. 대부분 센서는 기체 안에 넣었고 동체 아래 중앙에 장착하는 네 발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도 반쯤 매립했다. 스텔스기의 특징인 내부 무장함을 추가로 만들 수 있도록 설계에 반영해두었다. 카이는 스텔스 재료와 기술도 개발 중이라고 한다. 카이 관계자는 앞으로 케이에프엑스의 스텔스 기능을 개량하면 에프백십칠 수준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케이에프엑스는 급선회 및 기동 등 비행 능력에다 최첨단 장치로 무장한다. 전 세계 일반 전투기 가운데 최강 성능을 예감하고 있다. 북한 전투기는 아예 상대가 되지 않고 중국은 물론 일본의 일반 전투기보다 우수하다. 따라서 동북아에서 공중전이 벌어지면 공군 에프삼십오이가 먼저 나가 상대방 스텔스기를 상대하고 이어 일반 전투기는 케이에프엑스와 에프십오케이가 제압할 수 있다는 얘기다.
여기에다 개량된 진짜 스텔스 케이에프엑스가 나오면 동북아에선 한국의 하늘을 넘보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자주국방의 핵심이다. 방위사업청 정광선 KF-X 사업단장은 프랑스 라팔이나 미국 에프 삼십오 등은 개발 당시만 해도 새로운 기술이어서 엄청난 비용에 난관도 많았다면서 케이에프엑스는 선진국 기술과 개발 과정을 참고해 개발에 유리했다고 말했다. 케이에프엑스는 처음부터 수출을 고려, 핵심 장치를 비롯해 육십오 퍼센트를 국산화했다고 한다. 생산 단가는 대당 팔백억 원인데 생산량에 따라 가격은 내려갈 수도 있다. 전투기와 핵심 부품 수출도 가능하게 됐다. KF-X 사업을 완료하면 다양한 공대공 및 공대지 미사일 국산화 기회도 열린다. 동체 개발을 맡은 카이 이이로 상무는 이번 사업으로 한국의 전투기 개발 능력이 영국이나 프랑스를 능가하게 됐다고 평가했다. 하지만 케이에프엑스는 착수부터 수없는 고비를 넘어야 했다. 김대중 대통령이 이천일 년 삼월 공사 졸업식에서 최신의 국산 전투기 개발을 약속한 이후 십삼 년 이상 허비했다. 전문기관의 타당성 검토만 다섯 차례 했지만 천문학적 예산과 첨단 기술 장애에 누구도 책임지지 않으려 했다. 이천십오 년엔 에프 삼십오 도입 대가로 미국 록히드 마틴이 한국에 제공키로 한 스물다섯 개 기술 가운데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 등 네 가지를 미 정부가 거부하기도 했다. 그때 KF-X 사업은 다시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졌다. 실제 개발 과정은 첩첩산중이었다. 전투기를 독자 개발한 경험이 없는 한국으로선 맨땅에 헤딩이었다. 특히 미 정부가 기술 제공을 거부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와 적외선 추적 장비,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통합전자전장비의 국내 개발은 최대 관건이었다. 이 가운데 전투기의 눈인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기술은 선진국이 유출을 엄금하고 있다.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의 나머지 세 가지는 이미 개발한 적이 있어 어려움이 비교적 적었다. 국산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오 밀리미터 크기의 잠자리 혼눈과 같은 모듈 천팔십팔여 개를 원형판에 박아놓은 것이다. 모듈마다 레이더파를 내보내 각각 표적을 탐지한다. 눈이 천팔십팔 개인 셈이다. 미국 에프 삼십오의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약 천이백 개의 모듈로 구성돼 있다. 이 레이더는 에프 십오 케이의 기계식 회전 레이더와 달리 전자적으로 레이더 빔을 조사한다.
그래서 수십 개의 표적을 동시에 신속하게 탐지 추적할 수 있다. 탐지거리는 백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져 있다. 공중은 물론 지상과 해상의 이동 표적까지 추적해 케이에프엑스에 장착된 미사일로 곧바로 타격하도록 도와준다. 그래서 다기능이다. 국방과학연구소에선 만난 신현익 항공기 레이더 체계 개발단장은 에이디디가 기술은 갖고 있지만 업체가 만들어보지 않아 걱정이 컸다면서 세계에서 열한 번째로 에이이에스에이를 개발하게 됐다고 말했다. 국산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시험 평가한 이스라엘 엘타 측은 이스라엘보다 우수하다고 평가했다. 모듈의 소재도 첨단이다. 지난 십팔 일 방문한 한화시스템 용인연구소에서 공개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구성하는 열여섯 개짜리 모듈 세트는 주먹의 삼분의 이 크기였다. 단가는 사천오백만 원으로 제네시스 자동차 한 대 값이다. 해외에서 수입하면 팔천만 원 이상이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천육백오십팔억 원을 투입하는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개발 삼 년 만에 하드웨어의 팔십오 퍼센트를 제작했다. 내년에 완전 국산화할 계획이다. 올봄까지 이스라엘에서 지상과 공중시험을 마치고 십일월부터 한국에서 공중시험에 들어간다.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케이에프엑스 시제기에도 장착해 최종 시험할 예정이다. 카이가 맡고 있는 케이에프엑스 동체 개발과 체계 종합도 만만치 않은 작업이었다. 류 본부장은 에이디디가 탐색 개발에서 내놓은 케이에프엑스 형상을 무려 구 번이나 수정했다면서 이제야 맵시 좋은 최종 형태가 나왔다고 말했다. 하지만 전투기 무게 감량에 어려움이 많았다. 그는 케이에프엑스 목표 중량이 십이 점 일 톤이지만 추가 요구에 대비해 오백 킬로그램 감량이 관건이었다며 일 킬로그램 감량하는 연구원에게 십만 원씩 인센티브를 줬다고 했다. 엔진을 제외한 이십삼만 개의 부품을 빠짐없이 설계에 반영하는 일도 복잡했다. 자동차 부품은 이에서 삼만 개다. 현재 카이 사천 공장에선 천이백오십 명의 연구원과 엔지니어가 케이에프엑스 개발에 전념하고 있다. 이 인력으로 케이에프엑스의 스텔스화와 영국, 프랑스처럼 육 세대 전투기 개발 준비도 재개된다. 카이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첫 시제기를 출고하고 시험비행을 거쳐 이천이십육 년 일 차로 전투기 여덟 대를 공군에 납품할 계획이다. 그러나 선진국의 오에서 팔 년보다 짧은 사 년의 비행시험에 따라 명품 무기 실패 우려도 있다. 우리 공군의 차기 전투기로 내년부터 도입되는 에프 삼십오이 일 호기 출고식이 삼월 이십팔 일 미국 텍사스주에 있는 록히드마틴 공장에서 열렸다.
올해는 대한민국 공군 역사에 있어 특별한 해로 기억될 것 같다. 최첨단 전투기의 대명사인 에프 삼십오 이 스텔스 전투기를 비롯해 알큐포 글로벌 호크, 에이 삼백삼십 엠알티티 다목적 공중급유기 등이 도입되기 때문이다. 특히 이들 무기체계 도입은 단순한 공군력 증강 수준이 아닌 미래 안보 위협에 대응하는 공군의 전략 전술을 발전시키는 데 일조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신무기 삼 종으로 더욱 강화될 공군의 모습과 변화하는 우리 군의 전쟁 패러다임을 소개한다. 알오케이에이에프 공공일이 선명하게 찍힌 에프 삼십오 이 일 호기가 시험비행을 하고 있다. 올해 공군 전력 증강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것이 바로 에프 삼십오 에이 라이트닝 아이아이다. 스텔스 능력을 갖춘 에프 삼십오 이 도입을 통해 우리 공군은 공격력, 타격 능력, 공중제압 능력 등을 더욱 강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특히 우리 공군이 도입하는 에프 삼십오 에이는 블록 삼 에프 소프트웨어가 설치된 기체로 이전 블록 이 비, 삼 아이 등 성능에 제한이 있었던 소프트웨어에 비해 전투 임무에 필요한 모든 성능을 갖춰 즉시 전투에 투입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참고로 미 해병대가 이천십오 년 에프 삼십오 비 블록 이비로 가장 먼저 초기 운용 능력을 확보했으며 미 공군은 이천십육 년 에프 삼십오 에이 블록 삼 아이로 초기 운용 능력을 확보했다. 미 해군의 경우 올해 에프 삼십오 씨 블록 삼 에프로 초기 운용 능력을 확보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다. 미국 텍사스주 포트웍스에서 에프 삼십오 에이가 생산되는 모습. 에프 삼십오의 양산 및 실전 배치가 이루어지면서 그간 베일에 쌓여있던 성능 역시 조금씩 확인되고 있다. 각종 시험 평가 및 훈련을 통해 확인된 바에 의하면 에프 삼십오의 공중전 능력은 카운터 스텔스 기술에 대한 준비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기존 사 세대 전투기들에 대해 완벽한 우위를 보인다는 것이 정설이다. 물론 개발 초기 이루어진 모의 공중전에서는 에프 삼십오가 연전연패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에드워드 공군기지에서 진행된 에프 삼십오 에이와 에프 십육 디의 열일곱 차례 모의 교전에서 에프 삼십오는 단 한 번도 승리하지 못했다. 하지만 이후 에프 삼십오의 소프트웨어의 성능이 향상되고 레이더와 각종 항공전자장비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전세는 역전됐다. 이후 레드플래그 이천십오에서 에프 삼십오는 이십 대 일이라는 격추비를 보였고 이제는 에프 십육은 물론 에프 십오조차도 에프 삼십오의 존재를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격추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개발과 양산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면서 이제 에프 삼십오는 자타 공인 서방 세계 오 세대 표준 전투기의 반열에 오르고 있다.
이러한 모의 공중전 결과를 바탕으로 전자전 장비를 보강하고 제한적인 카운터 스텔스 능력을 갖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들조차도 시계외 전투에서는 에프 삼십오에 대해 우위를 점하기 쉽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다만 근거리에서 공중전이 벌어질 경우 조종사의 숙련도와 기량에 따라 승패가 바뀔 수 있다는 분석도 있다. 하지만 미공군 조종사들은 에프 삼십오의 상황인지 능력이 에프 십오나 에프 십육은 물론 에프 이십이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수해 좀 더 유리한 상황에서 전투를 벌이거나 회피할 수 있다고 일관되게 증언하고 있다. 일례로 에프 삼십오의 눈이라 할 수 있는 에이피지 팔십일 레이더의 경우 에프 이십이의 에이피지 칠십칠에 비해 수치상 에이에스에이 소자만 칠백여 개 정도 작을 뿐 소프트웨어 연산 능력이나 데이터 처리 능력은 오히려 에프 이십이보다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또한 에프 이십이에는 탑재되지 않은 이오티에스 및 티에이에스를 에프 삼십오는 탑재해 레이더 없이도 표적 식별 및 포착이 가능하다. 에프 삼십오의 소프트웨어가 지속적으로 개량되고 안정화되면서 이제는 에프 십육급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완벽하게 압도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공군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에프 삼십오 에이 사십 대를 도입하기 위해 에프 삼십오 에이 운용기지 시설공사와 조종사 정비사 교육을 진행 중이다. 전력화에 필요한 한미 실무회의체도 활발히 운영되고 있다. 에프 삼십오 에이 전력화를 위한 조종사 및 정비사 일진이 미국에서 교육을 받으며 에프 삼십오 에이가 국내에 도착하면 미공군 에프 삼십오 에이 교관 조종사들이 국내에 상주하며 우리 조종사들을 위한 교육 훈련은 물론 기술적 조언을 아끼지 않는다는 계획이다. 공군은 에프 삼십오 에이 도입에 따라 기존 에프 십오 케이, 케이에프 십육과 함께 에프 삼십오를 공군 전력의 세 축 핵심 전력으로 운용할 계획이다. 특히 에프 삼십오 에이는 스텔스 전투기의 특성을 활용해 보다 강한 공군 공격의 선봉으로 은밀하게 보다 치명적으로 목표를 공격할 수 있을 것이다. 에프 삼십오 에이 도입으로 공군에 더 강력한 주먹이 생기는 것이다. 에프 삼십오 에이의 핵심 능력 중 하나인 스텔스 성능은 레이더 전파 회피에 최적화된 동체와 레이더 흡수 재료를 통해 적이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는 능력이다. 이를 십 분 활용해 적진 후방을 휘젓고 다니며 감시 정찰 임무를 수행할 수도 있다. 비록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이천십칠 년 오월 타임즈와의 인터뷰 도중 트럼프 대통령이 다수의 에프 삼십오가 허가 없이 일본 영공을 통과했고 들키지 않았다는 발언도 에프 삼십오의 스텔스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엿볼 수 있는 수많은 사례 중 하나로 기록될 정도다.
에프 삼십오 에이 도입과 다양한 원거리 타격 무기체계의 전력화는 주변국의 군사적 도발을 조기에 차단하고 유사시 주변국들의 군사적 도발에도 지금보다 더 유연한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알큐포 블록 삼십 글로벌 호크 고고도 무인 정찰기. 총 네 대가 도입되는 알큐포 블록 삼십 글로벌 호크 고고도 무인 정찰기는 킬 체인의 핵심 체계로 불린다. 날개 길이만 삼십오 점 사일 미터를 자랑하는 글로벌 호크는 최대 고도 일만 구천오백 미터까지 상승해 한반도 주변으로 공군의 감시 범위를 더욱 확장할 수 있기 때문이다. 여기에 고성능 영상 레이더, 전자광학 적외선 등 최첨단 탐지 장비를 갖춰 적의 군사적 이상 동향을 사전 탐지하는 것은 물론 필요할 경우 정확한 표적 정보를 확보해 우리 군의 선제적 대응 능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게 된다.